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오월 이십구일 이제 새벽 한 시인데요. 아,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지금 이제 외교안보 뉴스도 좀 겸, 겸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우선요, 유에이이 대통령이 오늘 처음으로 국빈 방문을 했습니다. 유에이이 대통령이 한국을 국빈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윤 대통령이 각별하게 신경을 지금 어, 쏟아붓고 있고, 이 유에이이 대통령은요, 이 엠비 대통령하고도 이제 날이 새고 나면 오늘이 되겠죠. 논현동 자택으로 엠비 대통령을 방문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요, 요 이 모하마드 이 유에이이 대통령이 어마어마하게 신의를 중시하는 대통령임에 틀림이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윤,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도 작년 일월인가요? 유에이이를 우리 윤 대통령이 방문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답방 형식으로 왔는데, 유에이이, 뭐 이 엠비 대통령 유에이이 관계를 갖다가 단순한 경제 관계에서, 어, 경제 관계를 벗어나서 군사적인 협력 관계라, 관계까지로, 어, 급, 어, 이 업그레이드를 시켰어요. 그 이제 이 그 후속으로 이제 이 윤 대통령과의 관계가 굉장히 긴밀해진 그런 상황이다. 자, 그래서 말이죠. 그 지금 이제 모하마드 대통령 이 전용기가 우리 이 카디스로 들어올 때 우리 전투기 네 대가 호위를 해주면서 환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관련 내용을 여러분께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양문석이 이거 제대로 걸렸어요. 최근에 여러분들 뭐 양문석은요, 두 갈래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검찰 수사가 하나 있고 경찰 수사가 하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검찰에서 칼을 바짝 뺐습니다. 그래서 양문석이 딸은요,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그리고 양문석에 대해서는 조만간 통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양문석이 그러잖아요. 이게 양문석은 막말이 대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반포동에 뭐 신반포 사 차 아파트인가요? 그거 뭐 어마어마하게 거기서 이제 차액을 남겼어요. 그런데 이게 재산 신고도 가짜로 하고, 그 다음에 대출도 가짜 문서로 받고, 이거 순 사기꾼 같은 인간. 요거 빨리 어, 이 소환 조사해가지고 지금 예, 국회의원 배지를 띄도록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왜냐하면 이게 막말이 대가인데 우상호하고 막말해가지고 우상호가 또 바로 맞받아치는 그런 이, 그 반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정진상이, 이 정진상, 김용, 이재명이는 다 한 패거리잖아요. 지금 이제 이호 정진상, 그 다음에 김용, 이재명, 이화영 똑같은 재판 전략을 쓰고 있어요. 재판 지연 전략, 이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지금 그, 그들이 말하자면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을 전부 뒤집습니다. 동의하지 못하겠다. 동의하지 안 한다. 내가 그렇게 얘기한 적 없다는 거죠. 부동, 전면 부인해요. 요거 지금 이제 형소, 형소법 관련이 이제 바뀌어져 가지고 검찰 조서, 검찰에서 이제 조사할 때 한 얘기를 전부 부인해 버리면요, 이게 증거로 채택이 안 돼요. 그러니까 관련자들, 관련자들을 전부 불러서 증인을 해야 돼요. 증거를. 증거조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대장동이니 뭐 이런 거 전부 다 증거 부동의를 갖고 있잖아요. 이재명이. 자, 이거 좀 이화영 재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 관련 재판에서 무려 사백여 명을 소환해서 조사해야 된다. 특히 성남시 문서. 그 전부 이재명이가 성남시에 뭐 백현동이든 대장동이든 다 성남시 관계자들 전부 불러야 돼요. 그런 것처럼 정진상이도 지금 정영학 녹취록이 이제 유죄의 결정적 근거잖아요. 요거 녹취록 인정 못 하겠다는 겁니다. 부동의 딱 재판장에서. 그러니까 재판장이 이거 김동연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김동연이 왔다 갔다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김동연이가 마찬가지로 재판 지연 전략을 수용하는 이런 지금 이 파행적 재판 운영을 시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제가 사실 뭐 어제 일찍부터 이, 그, 이 칼럼을 소개해드리다가 못했는데 이 김대중 칼럼 이대로 계속 가도 괜찮은 것인가, 이 안보 문제에 관해서 이번에 이제 삼국 정상회담 열렸잖아요. 그리고 이번 선거, 미국 선거 지금 이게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트럼프 당선될 가능성이 일단은 조금 높다. 이거 아니겠어요? 큰 흐름으로 보면. 자, 그래서 여기에 대처를 해야 되겠다. 자, 그러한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 이거 주한미군 주둔비 아예 트럼프 어, 입맛에 맞게 선제적으로 먼저 올려주고 핵 연료 재처리 권한을 뺏어와라, 받아와라. 요건데 너무 나이브한 생각이 아니냐. 아무리 트럼프가 돈 거래를 좋아한다 하더라도 핵 연료를 재처리해? 물론 지금 이제 일본은 이걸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일본 준 것처럼 우리도 줄 것이냐? 천만의 말씀. 절대 이건 돈 가지고 해당, 해당이 안 된다. 예. 왜냐하면 역대 미국 대통령은요, 공화당이냐 민주당을 따라서 지금 비확산 정책, 엔피티라고 하잖아요. Non-Proliferation Treaty. 요 비확산 정책은 조금도 못 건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요, 주한미군 주둔비를 올려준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주겠느냐? 천만의 말씀. 이게 만약에 돈 거래 같으면 별도의 또 돈을 요청하죠. 그래서 김대중 칼럼, 왜냐하면 김대중 이 칼럼니스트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핵을 자체적으로 만들자, 아주 극우론자입니다. 핵 문제에 관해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주장이 나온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자, 이 칼럼 하나 여러분들께서 숙독하시면 그리고 이해를 다 하시면 어마어마한 공부가 되고요. 어마어마한 정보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칼럼을 제가 자세하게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이제 이 그 유에이이 대통령이 들어왔는데 국빈 방문입니다. 유에이이 대통령 사상 처음으로 대한민국 국빈 방문 대통령이 되는데, 자, 무하마드 대통령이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얼굴에도 한번 보시죠. 이게 오늘 말이죠, 아주 환대 환대를 하다 보니까 윤 대통령이 직접 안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친교 일정인데 창덕궁 부용지 일원에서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어마어마한 친교 일정이죠. 대통령이 직접 산책하는 데까지 동반했으니까. 예. 자, 요거는요, 지금 이제 연주, 예, 이제 우리 이제 국악 연주하는 건데요. 자, 요거는요. 그러니까 이제 이 생황 연주를 지금 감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저, 윤, 그, 이 모하마드 대통령이 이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만찬, 친교 만찬을 위해서 만찬장으로 이동하면서 생황 연주를 감과, 이 감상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는데. 자, 그리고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 하얀색이 이제 모하마드 대통령의 전용기인데 두를 때 네 대의 우리 전투기가 떠서 카디스에부터 이제 호위 비행을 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거는요, 이 재계 인사들 오늘 뭐 대한민국 재벌들이요, 전부 총 출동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 재계 인사들을 맞이하는 어, 이, 이 모하마드 대통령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더 근접해서 이 두 대를 갖다가 이 클로즈업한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제 윤 대통령과의 이 관계, 친교 관계도 어마어마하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친교 일정하고 만찬을 갖고 내일 이제 국빈 방문이니까, 예, 용산에서 공식, 예, 국빈 환영식이 있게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말이죠. 환영의 의미를 담은 전통 공연, 예, 학연화 대무를 관람했다고 합니다. 학연화 대무는요, 이 국조가 있을 정도로 새를 좋아하는, 예, 그러니까 유에이는 국조가 있대요. 국조. 그러니까 국가의 새. 뭐 그만큼 새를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에이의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의미에서 이 학연화 대무, 예, 학연화 대무죠. 예, 학연, 아, 화 대무. 요거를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에이이 대통령 방문은 이번이 이제 처음이고 내일까지 일박 이일을 국빈 방문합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차담한 후에 만찬을 함께 했고 국빈, 예, 환영 만찬이고, 그래서 이번 방한을 통해서 양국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자. 요렇게, 예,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요, 예, 정상회담에 앞서서 예, 용산 대통령실에서 공식 환영식을 가져요. 이제 국빈 방문 행사니까 이제 공식 환영식 거창하게 갔죠. 예, 축포도 쏘고 말이죠. 그래서 공군 특수 비행팀 블랙 이글스가 축하 비행에 나서고 전통의장대하고 치타대 백 명, 아크부대원 오백여 명, 어린이 환영단 백삼십여 명이 총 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오늘, 에, 오늘 이제 어, 재계 재벌 총수들이 전부 티타임을 가졌습니다. 자, 뭐 제가 이름을 설명하지 않아도 뭐 여러분들 뭐 재계 총수 다 하면 뭐 충분히 다 이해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요 얘기는요, 이 저 작년 일월에 윤 대통령이 이제 유에이이 국빈 방문했지 않습니까? 답방으로 이제 오늘 왔는데, 당시에 말이죠. 작년 일월 달에 유에이이 방문했을 때 삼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약속을 받아냈고 총 마흔여덟 건의 엠오유를 맞은 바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후속 티타임이 되겠다. 그래서 오늘 말이죠. 이 티타임에 참여한 재벌 총수도 이제 사진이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 사진 얼굴만 보셔도 여러분들께서 아이고, 대한민국 재계 인사들이 전부 다 출동했네, 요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요 사진을 요 이제 왼 옆에 이재용, 그 다음에 최태원, 그 뭐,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얼굴하고 이런 매치는 안 되는데, 자, 요, 요 분들, 요 재계 인사들을 이렇게 쭉 보면은요. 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상단 왼쪽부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재용, 최태원, 그 다음에가 이제 정기선 에이치디 현대 부회장, 그 다음에 허태수 지에스그룹 회장. 이 허태수 회장은 뭐 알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씨제이그룹 이재현 회장도 우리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조만호 무신사 총괄대표, 방시혁 하이브 의장, 예, 안경 쓴. 그 다음에 이제 이 파란색 넥타이가 조현준 효성그룹 회장. 그 옆에, 그 옆에 이제 젊은 분이 김동관 하나그룹 부회장. 맨 왼쪽이 김택진 엔씨소프트 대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이 재벌 총수들이 전부 출동을 해서 티타임을 가진 거예요. 자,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내일 이제 최종 결과가 나오면 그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재계 인사들과의 티타임 내용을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주제는 이제 국내 정치 양문석 관련인데요. 양문석, 이거 뭐 수차 말씀을 드린 대로, 자, 이천이십 년도 팔월 달에 잠원동에 위치한 사십 평대 아파트, 반포 사 차 아파트로 알려졌죠. 요거를 샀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천이십 년 팔월에 샀는데 이십일 년 사월에 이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새마을금고에서 이십 대 장녀 명의로 십일억 원의 자금을 빌렸는데, 요 빌릴 때 대출받은 때 낸 서류가 전부 가짜예요. 가짜 사업자 관련 자금을, 관련 서류 내갖고 대출을 받아갖고 요 대출을 용도에 맞게 쓴 게 아니라 요 아파트, 이게 이제 본래는 사채업체한테 빌린 이 고율로 빌린 이 대출금을 갖다가 새마을금고로 빌리니까 이자가 낮아지잖아요. 요거로 바꿔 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새마을금고에서 이 가짜 서류로 이제 이 대출을 받은 거, 요거는 검찰에서 소환, 아, 좀 검찰에서 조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딸도 해당이 되고 양문석 본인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또 재산 신고도 또 낮춰서 재산 신고를 했어요. 이거 전부 다 아, 지금 이제 검찰과 경찰에서 다 수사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검찰에서는요, 이 딸, 그러니까 십일억 대출과 관련해서 딸을 소환 통보했어요. 이미 딸한테. 자, 그리고 그 지금 이제 본인 양문석한테는요, 이 가까운 시일 내에 별도 소환 조사할 예정이다. 이렇게 검찰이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지난 십사일 날 잠원동 아파트, 그 다음에 안산 주거지, 그 다음에 대출 시행해준 대구 수성 새마을금고, 그리고 대출 알선 업체 압수수색을 했고요. 이 압수수색 영장을 보면은요, 죄가 사기죄, 사문서 위조죄, 그리고 사기대출 의혹을 부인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요런 것이 전부 어, 이, 어, 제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양문석이는요, 본래가 막말이 대거로 알려졌잖아요. 자, 그래서 양문석이가 말이죠, 최근에 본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우상호 의원을 직격했어요. 맛이 갔다. 맛이 간 기득권이고 맛이 간 오팔육이다. 이렇게 하니까 우상호 의원이 오늘 말이죠, 날짜상으로는 어제가 됐습니다. 어제 에스비에스 유튜브 정, 이 정, 정치 컨설팅 스토, 스토브리그 여기에 출연해가지고 이게 국회의원 임기 맞이에 이런 독설에 대응하며 끝내고 싶지 않아서 대응을 안 와왔는데 아예 몰랐던 사람이 그런 말을 했으면 차라리 저 사람이 누구지 이러면 되는데 너무 잘 아는 후배가 이렇게 말하니까 당황스럽고 놀랍다. 그러면서 말이죠. 과거에 양문석이가 통영에 출마했을 때 지원 유세를 해달라 해서 지원 유세를 갔더니 형님 형님에서 막 도와달라고 요청해 와서 갔는데 이런 식으로 이 막말을 할 수가 있느냐. 자, 그렇게 참 기가 막히다 이거죠. 그러면서 차라리 이러한 주장 오팔육 마시간 기득권 요거를 이십, 삼십 대 젊은 당선자가 했다면은 아, 이건 청년 세대들이 좀 살아있구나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는데 우상호하고 이 양문석이하고 나이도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당원 중심의 정당 요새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원내대표하고 국회의장 후보에서 선거할 때는 이제는 당원들이 뽑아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우상호 의원은 이 당원 중심 개딸들이 하는 거 요것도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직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양문석이가 최근에 이 구대정치 마시간 우상호, 마시간 기득권, 마시간 오팔육, 구태정치질 이젠 좀 지겹다. 공부 좀 하면 좋겠다. 무식하면 용감하다. 우상호 씨. 요거를 바로 맞받아치고 있어요. 야, 이런 수준 낮은 인간들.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정진상, 예, 정진, 정진상 오늘 대장동 재판이 있었어요. 대장동 재판에서 이재명이도 출석하고 정진상, 아, 이재명이하고 정진상이 이제 공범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정영학 녹취록에 다 범죄 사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오늘은 이, 그 뭐죠? 어, 채상병 특검, 이 국회 일정을 이유로 해서 이재명은 참석을 안 하고 정진상이가 참석을 했는데, 자, 그 정진상이가 정영학 녹취록 증거 이거 인정하지 않겠다. 부동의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왜 그러냐? 이 정영학 녹취록이 아주 결정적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녹취록 내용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거의 십 년 동안 대장동 민간업자들의 대화와 통화, 통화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검찰은 이 정영학 녹취록을 유죄 증거의 유죄 입증의 중, 중요한 핵심 증거로 그렇게 보고 지금까지 예, 수사도 해왔고 재판에서도 이걸 인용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 정진상이 정진상 실장 측이 오늘 재판에서 상당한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 뭐냐? 녹음 파일 백십 개의 조작 여부를 판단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김만배와 남욱 씨와 같은 녹취 속 발언자들을 모두 법정에 불러야 되겠다. 요것은 이재명하고도 논의된 입장이다. 이렇게 밝혔어요. 자, 그러니까 녹취 파일의 위변조 여부를 검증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직접 하기는 힘들다. 그러니까 아예 당사자를 다 불러다가 법정에서 듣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히잖아요. 백십 개. 그러니까 아예 재판하지 말고 재판 질질끌겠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재판부가 녹음 파일 일부분을 듣는 건 몰라도 전체를 재생하는 건 불필요하다. 이렇게 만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검찰도 변호인들이 원하는 파일만 따져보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변호인 측은 아니다. 모두 부동의한다. 그러니까 재판부가요, 결국 등장인물들을 불러서 녹음 파일을 재생하는 쪽으로 검토하겠다. 이 재판부가 완전히 지금 거의 뭐라고 그럴까요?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피고인 측 주장이 최종적으로 받아들여진다면 지금 일 년 이 개월째 일 심이 진행 중인 대장동 재판 추가 지연? 이거요, 일 심이 말이죠. 대선 때까지 일 심도 못 끝난다. 예, 이거 뭐 수십 명이 될 거 아니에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 김동연이가 이거 대장동 재판하고 있는데 김동연에 대한 압박 여론을 대대적으로 끌어올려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단신으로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금 이제 육군, 에, 군기 훈련할 때 훈련병 사망, 중대장을 비롯한 두 명을 과실치사, 어, 혐의로 보고 군에서는 이미 직무 배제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주고요. 그리고 김호중, 네, 이 휴대폰에서, 어, 이 김호중 매니저 휴대폰에서 말이죠. 김호중하고 통화한 녹취를, 어, 지금 확보해서 지금 김호중이가 대신 자수해달라. 이런 얘기를 한 것이 지금 녹취로, 어, 지금 나, 뭐, 뭐죠? 이 확인이 됐다. 예. 자, 그래서 이 자, 왜냐면 매니저 휴대전화에 말이죠. 자동, 자동 녹음 기능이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고 직후에 말이죠. 이 김호중이가 매니저한테 술 마시고 사고 냈다. 대신 자수해달라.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경찰에서는요, 이 녹취를 근거로 해서 이 김호중에 대해서는요, 기존 혐의보다도 무거운 범인 도피 교사로 변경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예. 자, 이거 참 아주 나쁜 사람이죠. 예. 그래서 어, 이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부적절 인사 논란, 이게 버닝썬 경찰총장 윤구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언론에서 난리가 나고 비비씨 방송에서 난리를 치니까 결국은 이건 부적절 인사다. 그래서 한직인 서울경찰청의 치안지도관으로 발령이 났다고 합니다. 진작에 그랬어야 되죠. 예. 자, 이 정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말씀을 드리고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자유일보 보도에 의하면은 지금 김정은이가 러시아보다 중국을 먼저 갈 수 있다. 그래서 신의주가 돌연 전면 봉쇄되고 있다. 이런, 어, 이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김대중 칼럼 이대로 계속 가도 괜찮은 것인가? 자, 이번 이제 한중일 삼국 정상에서 보면은 북핵 문제, 안보 문제에 관해서는 선도 못된 이견만 확인한 채로 끝났다. 요거는 뭐 제가 처음부터 지적을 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갈 길은 이걸 보면은 이제 궁극적으로 두 가지라는 겁니다. 한국의 핵 능력을 향상하는 거고, 그리고 핵 능력 향상을 위해서는 대미 교섭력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 교섭력을 어디서 확보해야 되느냐? 주한미군 주둔비를 가다가 우리가 선제적으로 먼저 확 올려주라는 겁니다. 일본과 같은 수준으로. 그래갖고 우리는 뭘 받아오느냐? 그 대가로 핵연료 재처리권을 받아오자. 예, 이게 바터를 해야 된다. 요거를 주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핵 연료 재처리권을 갖고 와야 된다는 얘기는 그 이게 있어야 핵 연료를 우리가 자체적으로 재처리할 수 있어야 우리가 핵무기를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언제까지 미국에게 의존해야 되겠느냐. 이게 이제 이 그 김대중 칼럼니스트의 기존, 이게 뭐 이 기본 주장이에요. 자, 그 기본, 본인의 기본 주장에 맞게 논리를 전개한 것이고, 논리의 출발점은 어디냐? 이번 삼국 정상에서 봤지. 지금 비핵화 문제 관심이 없잖아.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이 얘기는 지금 중국이 비핵화라는 말을 아예 안 쓴다는 거 아니에요? 관련 자제국, 관련 당사국의 자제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북한 핵은 더 이상 건드리지 말자. 예, 그야말로 타치하지 말자 이거예요. 그냥 사실상의 핵국가를 인정해 주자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서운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이 김대중 칼럼니스트는 이거 봐라. 지금 이제 중국이 손을 띈 거 아니냐, 비핵화 문제. 그러면 우리가 언제까지 북, 미국의 예, 그 이 핵 우산에만 의존할 수 있겠느냐? 믿을 수 있느냐? 그렇지, 못 믿지 않느냐? 그러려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핵을 갖고 와야 되는데 핵을 개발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우선 핵 연료 재처리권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 이 트럼프가 될 경우에 당연히 이제 주한미군 예, 훈련, 어, 이 주둔비를 갖다가 올려달라고 할 텐데 뭐 그렇게 올려달라고 할 때까지 기다릴 게 뭐 있냐? 주한미군 주둔비를 일본 수준 칠십오 퍼센트로 부담하는 선제적 조치를 차라리 취해라. 그래서 대미 교섭력을 확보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주둔비가 이제 오십 퍼센트 선인 일조 일팔팔삼억 원이 되고 있는데 우리 수준에서 몇 프로 갖고 실랑하다가, 실랑이 하다가 상당액을 우리가 내고 대신, 예, 그 실랑이 하기보다는 돈을 내고 핵 재리권을 달라고 하는 것이 훨씬 온당하다. 예, 요런 정책의 대전환이 필요하다. 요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 내용이 조금 기는데요. 전체 내용은 지금 이제 밤이 깊었으니까 내일 낮 시간에 제가 별도로 말씀을 드리고 핵심 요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심야 방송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